사물이나 풍경 등 구체적인 대상을 그리는 구상미술의 흐름을 이어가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는 영호남 작가들의 작품이 광주에서 선보여지고 있습니다. 광주 구상작가회는 송정 작은미술관에서 남도 미술- 머금고 잇다 전을 이십 일까지 진행합니다.
머금다라는 것은 저희가 영호남 미술 교류전을 이십여 년 동안 꾸준히 어, 해왔기 때문에 머금다라는 뜻이 있고, 또 있다라는 것은 현재와 미래 앞으로도 영호남의 좋은 미술의 발전을 위해서.
전시는 지역 작가와 대구, 마산, 부산, 울산 등 영남 작가들이 참여해 영호남의 산수와 삶의 풍경 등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전시를 주관한 광주 구상작가회는 광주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전문 미술인들의 모임으로 다른 지역 미술인들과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호남 구상미술의 발전과 후배 양성을 위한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